양배추에 식초 부으면 영양소고 뭐고 죄다 빠져나갑니다. 양배추를 아주 쉽게 손질해서 오랫동안 보관하는 꿀팁을 이 센터장이 알려드릴게요. 양배추에 농약이 안쪽까지 있다 없다로 의견이 갈리는데, 신기한 사실은 바로 양배추는 겉잎부터 자라고 속부터 차오르기 때문에 안쪽에는 농약이 거의 없는 게 사실이랍니다. 실제로 농약을 치더라도 겉잎에만 뿌려서 병충해를 예방하는 것이고, 수확하거나 출하 전 14일은 농약을 치지 않는 것이죠. 요즘 농약은 또 14일이면 모두 자연 상태에서 사라진답니다. 그래도 우리는 씻어서 먹어야겠죠. 양배추에 식초를 부어버리면 양배추에 있는 항산화 성분인 베타카로틴과 위 건강에 좋은 비타민 U가 산에 그대로 녹아버린답니다. 그래서 그냥 겉잎에 3겹에서 4겹 정도만 떼어내주고 흐르는 물에만 씻어줍니다. 이대로 칼집을 피운 모양으로 내주고 5등분을 해주세요. 가운데 멀쩡한 사각형은 예쁘게 찜을 쪄서 쌈용으로 쓰시고, 이 양쪽 날개 부분 두 쪽 중에 한쪽은 반으로 잘라서 마찬가지로 쌈용으로 보관합니다. 나머지 한쪽은 얇게 채칼로 밀어서 샐러드용으로 쓰시면 가장 좋고요. 상대적으로 줄기가 두꺼운 나머지 두 쪽은 잘게 썰어서 요리용으로 사용하시거나 두툼한 샐러드용으로 쓰시면 가장 좋답니다. 이상으로 산지도매센타 센타장의 꿀팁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